19년도 영월 동강배 전국 족구대 네, 일반부 중결입니다. 중결. 네, 경기 GJ가 올라왔군요. 그리고 군포 니즈원 네, 두 팀의 대결입니다. 네, 중결 성전. 네, 이명재, 강형구, 송준호, 한솔 이렇게 네 분이 선발 라인업. 네, 그리고 김상현 공격수, 박충일, 김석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특별 해설위원으로 우리 최강부, 네, 잘생긴 최강부 간만에 복귀하는 이태빈 선수 모셨습니다.
이야.
네, 영월 동강배 해설은 이태빈 선수와, 네, 그 다음에 이제 피처링은 정석기 공격수도 <laughs> 간간히 멘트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하루 전에 오고 좋습니다. 네, 맡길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또 다 아는 분들 아니에요?
네, 많이들 많이 봤습니다.
많이 만나기도 했고.
네.
태빈이는 서구랑 할 때, 아, 그때 보고 인상적이었는데 너무 성장했어요.
네, 그때, 네, 정말, <laughs> 네, 정말 찍어요.
제가 찍어줬죠?
엄청 많이 찍어요.
마장대. 그때는 조금 아쉬웠는데 지금은 너무 성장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잘 만나서 그래.
네.
편안하게 해줘.
네.
아, 또 선배님, 우리 강신국 선배님 만났죠?
GJ랑 군포 니즈원이요?
저희가 니즈원이고 여기가 GJ.
광주 GJ 군포 니즈원 2세트 시작합니다.
1세트 누가 이겼어?
1세트? GJ.
GJ, 아, GJ.
1세트 GJ 승리. 아. <laughs> 4강이야? 4강? 이요.
상하.
네, 일반부 4강 경기. 네, 발날 연타 토스가 커버했어요.
오, 슈퍼이랑 붙였어.
어이구. 다시 한번.
이거 말 나올 것 같은데.
예, 니즈원 찬스.
와, 비거리.
네, 가운데 비거리 큰 공격. 공격 성공합니다. 군포 니즈원.
바뀐 게 아니라 그때 그분 머리 자르신 거예요.
아, 그래?
자세비.
아, 맞네.
흰색이시잖아.
네, 안전 서브. 토스 잘 됐습니다.
아, 토스 좋다.
네, 범실이 나오면서 군포 니즈원 2대0.
아, 생방송이 아닌가? 아, 녹화.
생방송 아니야.
아, 토스 좋다.
네, 앞쪽으로 감기는 앞쪽 페인트 공격 성공했습니다. 2대1 니즈원 리드. 네, 긴 로빙 서브. 네, 백쪽 찍어차기 공격 범실 나오면서 2대2 동점. 오늘 공이 잘 튀나봐요. 다들 찍어차기를 구사를 하네요.
그런가 봐요. 전 쫓아서 못하는데.
예, 전국 40대부 결승은 4쿼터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부 매니아 인천 무심입니다.
네, 구장이 공이 잘 튀는 곳이라 다들 공격수들이 찍어차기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경기 끝났.
3대2 GJ 리드.
두산이 이겼나?
그런 것 같다. 신나잖아. 다시 한번 로빙 서브.
어, 아웃이네.
네, 라인 아웃 됩니다.
아, 토스 좋다. 불규칙, 불규칙.
네, 다시 한번 찍어차기. 우수비 퍼스트 터치 했고요.
어.
네, 커버 잘했습니다. 좌수비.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커버 됐고요. 알날 페인트 밟기로. 예, GJ 찬스죠. 네, 앞쪽 페인트. 네, 상대편 공격수 이주원 공격수의 터치가 좋지 못했습니다. 4대3 GJ 리드.
오! 1점이 갔습니다. 네트 맞고.
네, 네트 맞은 서브 퍼스트 터치 하면서 2점이 아니라 1점입니다.
2점 될 뻔.
1점.
네트 맞고.
네트 맞고 행운의 득점이 됐어요.
2점이 안
네. 무슨, 족구야요.
족구야예요, 족구야.
네. <laughs> 네, 네트에 공이 맞으면서 연타성 공격이 성공이 됐어요. 5대4 GJ 리드. 네, 안전한 로빙 서브 줬죠.
아, 발코.
네, 약간 낮은 공을 무리하게 발코로 쳐서 라인 아웃 됐습니다. 네, 하지만 낮은 공도 잘 밀어차면은 발코로 강한 공격이 성공이 되기 때문에 시도해볼 만한 공격이었습니다. 네, 띄운 공 넘어가서 군포 니즈원 찬스.
아, 나이스 이거.
네, 발을 깊게 넣어서 A쪽 꺾기 공격 성공했습니다. 6대5 니즈원 리드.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리시브 잘 됐고요. 네, 발바닥으로 비빈 공 왼발로 다시 한번 GJ 찬스.
꺾기.
네, 꺾기 공격 토스가 잘 파악했습니다.
어, 가네.
예, 일반부 최고위 선생님은 전화번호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B쪽 좌수비가 공격을 시도했는데 흔드는 것에 성공했어요. 네, 강한 공격을 대비해서 수비수들 물러나 있었는데 가운데 연타 공격 성공했습니다. 네, 로빙 서브 리시브 잘 됐어요. 김석태 선수 연타 공격 잘 처리했습니다. 찍기 공격 시도했지만 라인 아웃 되면서 GJ가 득점했습니다. 7대6 니즈원 리드. 네, 쏠린 공을 토스가 빠진 것을 보고 재치있게 앞쪽 페인트로 점수를 만들어내는 김상민 공격수.
네, 가운데 발 공격 왼발 잘 됐죠? 네, 다시 한번 빠진 걸 보고 가운데 연타 공격 성공했습니다. 9대6 니즈원 리드. 예, 주심께서 양쪽 주장 선수를 불렀습니다. 네, 작전 타임 9대7 니즈원 리드. 정승
네, 지금 40대부 의정부 매니아, 예, 인천 무심팀, 예, 4쿼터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와보세요. 물어볼 게 있습니다. 와보세요. 이렇게 최강구 선수로서
예? 예.
네, 최강구 공격수죠.
예.
이렇게 잘 뛰는 날에는 또 어떤 공격을 구사하는 게 또 효과가 좋을지 의견 한번 듣고 싶은데요.
어디서나 각이 최고죠.
각이요.
예.
근데 하이 키퍼도 오늘 잘 뛰니까 잘 따라가지 않을까요, 수비들이?
비거리를 안 내면 되죠.
아, 좀 더 밀어차라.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앞쪽 페인트 공격 수비 잘 됐어요. 네, 다시 한번 상대방도 수비 잘 됐습니다. 네, 백쪽 넘어차기 공격 다수비 받았지만 라인 안에 들어오지 못했어요.
흔들었다.
하지만 리시브 흔들렸고 다시 한번 GJ 찬스. 아, 네, 백쪽 발등 공격 성공했습니다. 9대8 니즈원 리드. 네, 오늘 아무래도 공이 잘 튀다 보니까 수비수 선수들이 한두 발 뒤로 더 나가 있는 형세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타 공격 또는 강한 공격에서 바운드가 되지 않는 공격은 이렇게 효과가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동호 뭐 하려?
비비는 서브 리시브 정말 잘 됐어요. 네, 김석태 선수 연타 정말 잘 봤습니다. 네, 왼발로 걸었고 우수비 커버됐어요. 다시 한번 니즈원 찬스. 네, 멀어지는 공 발목 깊이 넣어서 깊은 각을 만들어냈죠. 우수비로서는 쉽게 잡기 힘든 공격이었습니다.
조명호 심판의 전원 있습니다.
11대8 니즈원 리드. 네, 군포 니즈원 서브 네트에 걸리면서 11대9 니즈원 리드. 네, 이번에 낮은 서브를 구사했습니다. 예. 네. <laughs> 소리 들어가는데.
석희야, 야동 보는 거야 지금?
이상한 거 봐.
아씨, 같이 봐.
<laughs>
공유해.
네, 다시 한번 발을 깊숙이 넣어서 깊은 각을 만들어내는 꺾기 공격 성공했습니다. 우수비가 나가 있는 수비가 아닌 들어와서 달려나가는 수비를 하고 있어서 꺾기 공격이 크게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헤딩 리시브 잘 붙었어요. 네, 이번엔 김석태 선수가 꺾기까지 봤습니다.
아, 네. 토스 잘 붙여졌습니다. 네, 니즈원 찬스. 네. 아무래도 수비가 꺾기 공격을 많이 당해서 오른쪽을 많이 신경 쓰다 보니 가운데 발등 공격에 신경을 많이 못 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심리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하는 게 수비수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여러 대 얻어 맞으면은 그쪽에 많이 신경 쓰게 되죠. 발등 공격 잘 받았어요. 다시 한번 GJ 찬스. 아, 네. 큰 힘 들이지 않고 발끝 쪽으로 공 깊은 곳을 맞춰서 A가 깊은 점수를 내는 GJ 공격수였습니다. 13대 10 니즈원 리드. 네, 낮은 서브. 아, 네. 토스
14대 10인가요? 11? 13대 11.
13대 11입니다.
아, 네.
예, 다시 한번 낮은 서브 리시브 잘 됐어요. 그리고 네, 빠른 공격이 라인 아웃 되면서 GJ가 점수를 만들어냈습니다.
아웃이네.
13대 12 니즈원 리드.
그럼 언제 가나요, 이태빈은?
네.
예, 여기에서 언제 가나요? 다 보고?
아, 아마 경기 결승 보고 아마 네, 갈 것 같습니다.
아, 결승까지 보고.
오늘 1등 팀과 같이 붙을래 되는데.
정말, 이벤트 경기 하나요? <laughs> 네.
질 것 같네요.
아닙니다. 네. 논산공고 인기팀이죠. 네. 절대 안 집니다.
어,
정석희 선수도 이 멘트 잘하나요?
정석희 선수요?
네.
네, 자기 소신을 잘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런 멘트 이거 편집하기 힘듭니다, 이거.
<laughs> 아까부터 야성 얘기하던데요.
네. 네. 야구 동영상 말고 족동을 많이 보세요, 족동.
네, 적정 많이 말하죠.
족구 동영상 엄청 봐요. 논산공고만 올리면 댓글 답니다. 네, 정석희, 이태빈은 안 달아도 정석희는 답니다.
<laughs>
그럼요. 당연하죠. 저 족구화를 제일 먼저.
<laughs> 12대 13. 아.
갑자기요?
근데 논산공고에 반칙 선수가 있다면서요. 네, 부정 선수가 한 분 계시다고.
네.
네, 고등학생이 아닌데 <laughs> 고등학생으로 뛰는.
맞아요.
나 처음에 속았잖아요. 아, 그 김강현 세타.
몇 살? 40대 후반인가?
그렇죠. 50대 아닌가요? 50대. 근데 공고로 이름을 달고 고등학생 이름을 달고.
예. 또 그만큼 실력이 있다는 소리겠죠, 또.
그렇죠. 최강구 실력.
네.
아, 역시 멘트도 잘하는 이태빈.
<laughs> 아니, 김석태 선수 연타 공격을 정말 잘 커버하고 있어요.
<laughs> 복합. 좋죠. 12대 13.
아, 네.
나도 했는데, 아, 13대 13.
뒤쪽 우수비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김석태 선수와 살짝 엉키면서 실점을 했습니다.
그렇죠. 엉켰죠. 너무 잘하다 보니까. 논산공고도 저런 경우 있죠. 이태빈이 받을라 하는데, 아, 자수비군요.
네. 네. <laughs> 석기랑 가끔 있죠, 석기랑.
네. 그렇죠. 석희랑 저런 경우가 있습니다.
네. 지거차기 공격 수비 잘 됐습니다. 네, 잘 붙었어요. 네, 우수비 돈자리 자수비가 커버했습니다. 다시 한번 GJ 찬스.
찬스 왔다.
아, 네.
아이고.
몸쪽으로 흐르는 공 무릎을 아래로 내려서 백쪽 공격 시도했으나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야, 중결까지 올라오는데도 저런 범실이 나네.
네.
체력이 안 됐나요?
또
세팅이 덜 되네요. 아.
오늘 날이 많이 더워서 아무래도.
네. 자, 중계하는 이 자리는 어떤가요? 시원하고 좋죠?
네, 여긴 또 그늘도 져서 <laughs> 되게 좋습니다.
그늘도 지고 바람이 붑니다.
<laughs> 어우.
오우, 좋은 공격.
발목 깊이 넣어서 A 깊은 꺾기 만들어냈습니다.
네, 14대 13. 네, 전국대회는 듀스가 이제 상한이 19점인데 19점까지 가면 재밌어요? 힘들어요? 뭐 어떤 느낌이 드세요?
보통은 듀스 가면 힘들긴 한데 또 19점까지 가면 또 재미가 있죠.
재미도 있죠.
그때부터는 또 긴장도 되고, 네.
그 긴장감을, 쫄깃쫄깃함을 느끼죠. 아, 선수 맞습니다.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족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수 맞네요.
<laughs>
아까 GJ가 또 19대 18로 이기고 올라왔어요.
아, 또 그러면 흐름 맞죠, 흐름.
3세트. 아, 그 정말 재밌었는데.
<laughs> 흐름이죠.
아, 그것도 계속 치고 있다가, 네, 어드밴티지를 당하다가 막판에 2점을 땄어요.
네. <laughs>
자, 지금 오, 게임 포인트 만들었네요.
네.
15대 14.
역전했습니다, GJ가.
네. 와, 게임 끝났죠?
네. 잘 세팅된 공 가운데 밟고 찍어차기 네트에 걸리면서 GJ가 1세트, 2세트 모두 승리합니다. 그리고 결승으로 진출합니다.
누구랑 붙을까요, 결승이?
두산 인프라코어.
네, 맞습니다.
네, 두산 인프라코어는 한 번 더 아까 다 보고 간다 했죠.
네. 네.
최강부와 함께하는 영월 동강배 결승전 두산 인프라코어 대 경기 GJ.
<laughs> 네.
네, 해설은 이태빈. 네, 예약입니다.
네, 제가 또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태빈 논산공고 자습이었습니다.